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3층 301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직분별 모임 주일입니다. 다음 주는 전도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특송은 사묘전도회입니다. 다음 주 특송은 사여전도회입니다. 1층 로비와 2층 쉼터 입구의 QR코드를 통해 출석을 체크합니다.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교구의 원활한 업무를 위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새생명축제가 11월 3일 주일로 정해졌습니다. 1차 작정은 9월 8일, 2차 작정은 10월 6일, 지역민을 위한 바자회는 10월 19일 토요일, 특별 새벽기도회는 10월 28일 월요일부터 11월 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귀한 일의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부교회 초등부 학생을 대상으로 어와나를 모집합니다. 9월 1일 주일부터 11월 24일 주일까지 매주 12시에서 1시 30분까지 12주 과정입니다. 신청은 이효민 전도사에게 하시면 됩니다. 남부교회 영아부에서 중등부를 대상으로 새소식반을 모집합니다. 8월 31일 토요일부터 11월 23일 토요일까지 13주 과정으로 복음의 메시지, 찬양, 요절함송, 복습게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돕는 전도 프로그램입니다. 신청은 서영옥 권사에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대 전도를 위한 귀한 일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9월부터 2024년 하반기 SNS 동호회를 모집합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를 활용해 교회 소식을 알리고 전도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개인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및 유튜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 본당에서 설명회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김인철 집사입니다. 교회 주차장 포장공사 관계로 내일부터 29일 목요일까지 주차를 할 수 없습니다. 공사 구간은 교회 앞과 주차장 올라가는 길과 뒤편 주차장 전체입니다. 새벽 기도와 수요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교회 앞 인도에 주차할 경우 단속이 됩니다. 반드시 교회 주차장이나 경북여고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년 추석 부활동산 벌초는 경조부 주관으로 교인들이 직접 벌초를 하려고 합니다. 벌초 작업 가능하신 분들은 동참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31일 토요일 오전 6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현장으로 바로 오실 분은 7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문의는 장성규 장로와 최영수 집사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금년에는 벌초비를 받지 않습니다. 오늘 직분별 모임은 주보와 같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모입니다.
오늘 중식은 유경학 권사 가정에서 범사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임춘화 집사 남편 되시고 한대현 집사 부친 되시는 고 한도술 집사의 장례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김경숙 집사의 모친 되시고 장상원 집사의 장모 되시는 고 엄광시 집사의 장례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유가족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은 이재범 담임 목사, 박근영 목사, 손민영 전도사, 김정환 관리 집사가 휴가입니다. 참된 쉼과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8월 25일 교회 소식을 마치면서 SNS 동호회를 모집을 위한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